사각형 ABCD를 Y축을 중심으로 대칭 이동한 도형을 그리려고 합니다. 물음에 답하시오. 대칭 이동이라고 했으니까 뒤집어 옮기는 것, 이것을 우리가 대칭 이동이라고 할 수 있겠죠. 이때 이 Y축이 바로 대칭축이 되는 거예요. 그런데 대칭 이동을 하게 되면은요, 대응점끼리 이은 선분하고 이 대칭축하고 어떤 관계가 있을까요? 대칭축은 대응점을 이은 선분을 수직으로 2등분한다. 이와 같은 성질이 있잖아요. 이걸 활용하여서 사각형 ABCD의 각 꼭지점에서 대칭축의 수직인 선분을 그어 대응점 A', B', C', D'을 표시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점 A에서 이렇게 Y축의 수선을 긋고 Y축까지의 거리가 같도록 대응점을 찍어라. A', 그 다음에 점 B에서 Y축의 수선을 그어주는 거예요. 그러면서 Y축까지의 거리가 같도록 대응점을 찍어라. 그럼 여기는 B' 이렇게 표현이 되죠. 점 B에서 이 대칭축까지 모는 이 칸수로 세면은 10칸이에요. 그래서 마찬가지 이렇게 10칸만큼 떨어져 있도록 B'을 찍어주는 거죠. 그 다음에 점 C에서도 마찬가지예요. Y축에 수선을 긋고 Y축까지 거리가 같게 되도록 이렇게 점 C', 점 D 마찬가지죠. 여기에 이렇게 점 D'을 나타내 볼 수 있겠습니다. 이와 같이 표현이 되었네요. 그러니까 딱 보세요. 결국은 대응 점끼리 이은 선분하고 이 대칭축을 볼까요? 대칭축이 대응점끼리 이은 선분을 수직 2등분한다. 이렇게 나타내 볼 수 있겠죠. 이런 방법으로 대응점을 표현해 주었어요. A', 여기 이렇게 B', C', 그리고 D'. 그러면 대칭 이동한 도형은 이 점들을 이어서 나타내 볼 수 있겠죠? 자, 이제 이 두 사각형의 각 꼭지점의 좌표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런데요, 여기 이 0을 딱 기준으로 해보세요. 오른쪽으로 가면 1씩 커지고 왼쪽으로 가면 1씩 작아지죠. 그래서 부호를 반대로 놓는 거예요. 그럼 이 앞에는 원래 이렇게 플러스 부호가 있는데 이걸 생략해서 나타내 준 걸로 보면 돼요. 점 A, X좌표가 마이너스 7, 그럼 Y좌표는 5가 되겠죠. 점 B의 X좌표는 마이너스 10, 그리고 X좌표는 마이너스 10, 그리고 Y좌표가 이렇게 3이 되고요. 점 C의 X좌표는 마이너스 5, Y좌표는 0, 점 D의 X좌표가 마이너스 2, Y좌표는 3으로 표현됩니다. 그럼 이 대칭 이동한 이 도형에서 점 A' 좌표, X좌표가 7, Y좌표는 5, 뭐가 바뀌나요? X좌표 9 부호가 바뀌죠. Y좌표의 부호는 그대로 유지가 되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점 B prime 10,3 이렇게 표현되고, 그럼 점 C prime 5,0 이렇게 표현되고, 점 D prime 2,3입니다. 이렇게 각 꼭지점의 좌표를 써볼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두 사각형이란 방금 우리가 그려주었던 이 오른쪽에 그려준 이렇게 생긴 사각형 있었죠? 자, 요렇게요. 그래서 여기가 위치를 여기로 바꿔야 되겠네요. 자, 요렇게 이 두 사각형의 각 무엇의 좌표는 모두 같을까요? 우리가 확인했잖아요. Y좌표는 변함이 없었어요. 그리고 각 X좌표는 원점으로부터의 거리가 같았죠. 원점으로부터의 거리가 같아요. 그런데 방향이 반대이기 때문에 오른쪽은 플러스로, 그 다음에 왼쪽은 마이너스로 나타내 준 거란 말입니다. 이와 같은 특징을 확인해 두세요.